여러분 안녕하세요. 니베리미입니다. 오늘은 삼 층 액괴 소개할 건데요. 층은 분리해뒀고요. 액괴로 다 만들어 놨는데요. 일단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맨 위에 층, 맨 위에 있는 키네틱 점토 같은 손에 묻어요. 물이 나와요. 물이 짜면 나와요. 그래서 음, 키네틱 점토 같은 음, 삼 층이고요. 얘는 음, 얘, 이 액괴들은 삼 층인데요. 블루베리 삼 층 액괴 꾸리님 출처인 그 액괴 만드는 걸 건데요. 너무 손에 묻어서 처음에는 진짜 손에 묻어요. 그러면 거기에 소다를 투입하여 주십시오. 많은 영상들이 있더라고요. 블루베리 삼 층 액괴 치니까 꾸리님 것도 있고 다른 분도 있고 있더라고요. 소다를 넣으니까 진짜 점토가 되더라고요. 근데 손에는 물이 묻어요. 짜져요, 짜져요. 짜져요, 짜져요. 짜져거든요. 자, 삼 층이었고요. 얘가 이 층. 이건 그냥 물이었어요. 근데 거기에 물풀과 소다 넣으시면 뭉쳐요. 근데 손에는 좀 묻어요. 지금 갓 만든 거라 영상 찍고 있는데 제가 일시정지 하려다가 음, 끝내기 버튼 눌러가지고 다시 찍는 거거든요. 제가 나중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드는 법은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, 이제 액괴들을 다 섞기를 곧 있으면 할 거, 엄마, 머리카락이 할 건데요. 진짜, 어머, 죄송합니다. 진짜 많은 액괴들이 있어요. 지금 잠자고 있다. 잠자고 있는 액괴들이 있는데요. 액괴들이 다 잠자고 있어서 막, 어, 막 이상한 애들은 막 저희 제 친구한테 일 학년 때 누가 같은 또래 아이가 막 액괴를 가져왔어요. 학교에 가져왔다고 하는데 그때 그 친구가 친구가 뭐였지? 어, 액괴를, 제 친구가 액괴를 그거 한 번만 만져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<laughs> 어이가 없어가지고 걔네들이 뭐라고 한 줄 알아, 아세요? 안 돼, 액괴 자고 있어. 깨우면 안 된다고. 비켜 하고 쳐버리고 나갔대요. 그래서 완전 짜증나서 못 들어주겠더라고요. 그런 사람들이 있을까요? 액괴가 문 잠을 잔다고 <laughs> 그래요. 자, 이 이 층 액괴는 물이, 이 층은 물인데요. 물풀과 소다를 넣으시면 뭉쳐요. 그때 너무 손에 묻으신다 싶으시면 음, 좀 놔둬보세요. 뚜껑 열고 나 닫고 한 삼십 초? 일 분 정도 놔둬보시면 될 건데요. 너무 인내심이 없으신 분들은 투명 액괴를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될 수도 있어요. 이 층 액괴 이 층이었고요. 일 층 마지막 일 층은 어머, 이 모래, 음, 모래 점토인데요. 말 끊어서 죄송합니다. 말 끊겼네요. 모래 점토인데요. 진짜 모래가 안 묻어요. 물 같고요. 이게 모래와, 모래가 일, 액괴가 한 이의 반 정도 되는 느낌이 드는데요. 손에는 처음에는 안 묻어요. 근데 계속 섞고 놔두니까 물이 생기더라고요. 근데 손에 모래가 좀 자글자글해요. 그래서 근데 느낌이랑 촉감은 별점 끝까지. 근데요. 이거는 처음에 그냥 모래예요. 그러면 물풀을 삼분의 일 넣으시거나 사분의 이 정, 일 정도 넣으시고 소다를 투입해주세요. 저 너무 넣어서, 소다를 너무 넣어서 지금 물이 생긴 것 같은데요. 소다는 적당히 넣어주세요. 제가 조금 이렇게 했는데 파박 나가서 진짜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조심하세요. 키네틱 점토가 제일 안 좋은 듯한데요. 제일 좋은 거는요, 이거 이 층 액괴예요. 이 층. 이 층. 자, 그러면 얘도, 얘는, 얘는 다 꺼내봤으니까 이 이 층도 꺼내보고 싶어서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곧 있으면 모든 액괴 다섯 개 대박. 엄마, 죄송합니다. 두 번째인 듯한데 모든 액괴 다섯 개가 올 것 같습니다. 대장님, 모든 액괴 다섯 개가 곧 있으면 올 것 같습니다. 뭐라고? <laughs> 잠깐 해본 상황극이었습니다. 이제 액괴들이 너무 많고 너무 많고 통도 거의 부족한 것 같아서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요. 만들기도 그래서 지금 못 올리고 있는 단점 하나입니다. 근데 그것만 단점이 아닙니다. 이게 음, 만들 시간도 없고 사정이 다 있어서 그런 거고요. 그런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. 그래도 어제 밤인가 시간 내서 영상 만들기 영상 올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곧 있으면 아이폰물을 다 쓰면 대왕 탱글탱글 액괴 만들기를 할 건데요. 점토는 안 날 겁니다. 점토가 없으면은 액괴가 더 탱글탱글해지고 안 뻑뻑해지고 점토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전 액괴 되는 게 좋더라고요. 뭐지? 밖에 소음은 양해 부탁드려요. 두 번째인 듯. 정말 이 층이 제일 좋네요. 너무 좋아요. 이 층. 아, 소다 너무 많이 넣었어. 소다 때문에 물 생기는 것 같은데 소다도 적절히 넣으세요. 적당히. 헛, 어머, 안 돼. 제가 일부러 넣은 거지만 뭔가 망할 느낌이 들어서 다시 뺀 겁니다. 음, 으흐, 너무 물이 됐어요. 자, 그러면 전 이 액괴만 보관할 거예요. 이 액괴 두 개는 버릴 거고요.
그럼 지금까지 리베림이었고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씩 눌러주시고요. 저희 동생 유튜브도 상우윤인데요. 그 유튜브도 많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제일 조회수 많은 음 뭐였지? 마블링 액괴, 펄 액괴 많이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